안녕하세요. 에드워드 재활기 에드워드입니다. 자, 오랜만에 또 영상을 만드는데요. 저 눈도 최근에 많이 왔고 날씨가 상당히 추워졌어요. 거의 이제 겨울에 접어들었고 다들 몸이 느끼시는 뭐 부분도 있을 거라고 봅니다. 아무래도 여름보다는 몸이 좀 더 굳고 마음대로 잘 안 되실 거예요. 경직이 자꾸 생기고 그럴 건데, 하여튼 추운데 이제 감기도 조심하시고 좀 길이 미끄러우니까 혹시 밖에 다니시면 길 조심하시고 그렇게 생활 재활하시면서 생활해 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저는 사실 오늘이 아니고 요즘 같은 경우는 좀 사실 이전보다는 조금 의욕이 <laughs> 좀 떨어져 있지 않나, 아무 생각도 없고 그리고 최근에 제가 유튜브를 이렇게 검색을 잘 안 하다가 우연히 이렇게 한두 군데를 들렀는데 다들 유튜브를 잘 만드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아는 거는 제가 아는 거랑 비슷하게 아세요. 그리고 좀 더 많이 아시는 분도 있고, 뭐 다들 뭐 대부분이 이렇게 자기 일상을 이렇게 올린 브이로그처럼 뭐 재활에 대해서 뭐 강의를 하듯이 강의 1강, 2강, 3강 이런 것보다는 일상생활이 조금 더 위주고 그 안에서 이제 재활하는 방법을 조금씩 말씀해 주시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그분들 말고도 상당히 치료사분들이 상당히 많이 이렇게 영상을 올려주시고 있어서 상당히 볼 거는 많더라. 근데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게 치료해 주시는 치료사 선생님께서는 좀 미안하지만 그분들이 뭐 틀렸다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다만 이제 가르쳐 주는 어떤 내용이나 기본적인 원리 그런 것들은 상당히 뭐 저희보다 더 잘 아시고 또 좋아요. 근데 그걸 이제 실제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좀 실제로 제가 뭐 이렇게 느끼는 입장으로서는 저 방향은 좀 아닌 것 같다. 차라리 뭐 다른 방향으로 가든지 좀 더 방법을 찾아봐야 된다. 그런 내용이었고, 오히려 이렇게 뇌졸중을 가지고 계시면서 그 뇌병변을 가지고 계시면서 자기가 이제 여기저기 공부도 하고 실제로 해보다 보니까 좀 배운 방법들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와닿더라고요. 아, 근데 이제 다만 뭐 <laughs> 이것도 마찬가지 되게 좋아요. 내용이 상당히 좋고 맞는 말이고, 근데 이 사람마다 천차만별로 다쳤기 때문에 그 사람이 만약에 어떤 분이 계시는데, 아, A라는 방법을 쓰니까 너무 좋습니다. A라고 꼭 하세요라고 했는데 제가 하다 보니까 A도 맞는데, 아, B가 조금 더 내한테는 맞더라. 그런 게 좀 생기더라고요. 뭐 둘 다 틀린 건 아니에요. 근본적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는 부분들은 거의 맞고 둘 다 똑같고 한데, 그거를 이제 연습하거나 이제 재활하는 방식의 차이에 있어서 요렇게 하면 좀 더 좋더라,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주어진 환경이나 다친 정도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예를 들어 발목을 난 도저히 못 올리는데 벌써부터 뭐 걷는 것도 얘기하고 뛰는 것도 얘기하고 그러면 일단 거기서부터는 이 예를 들어 시험 범위가 잘못됐어요. 나는 초등학교 과정인데 벌써 중학교, 고등학교 과정이다. 그러면 그거는 그냥 참고하시고 이제 초등학교 과정을 찾으셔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뭐 그런 뭐 부분들이 뭐 틀린 게 아니죠. 그리고 이 불특정 다수에 대해서 특정적으로 아, 뭐 다친 지 몇 년이고 상태가 어떤 사람에 대해서 뭐 이런 말을 합니다라고 할 수 없기 때문에 제 영상도 마찬가지 보시고 아, 내한테 맞다라고 하면 더 보시고, 아, 이건 내가 아직 볼 단계는 아니다, 아니면 뭐 내가 볼 단계는 이 단계는 벌써 지났다, 훨씬 좋아졌다, 그런 분들은 다른 영상들을 찾으시면 돼요. 제가 뭐 이 영상을 찍는다고 다른 분들도 그렇고 돈을 벌기 위해서 이렇게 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일단 이쪽 우리 집단을 보자면 전체 우리 나라 인구를 놓고 보면 많지는 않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 사람들을 상대로 내가 아무리 뭘 얘기를 해도 그 사람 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다른 뭐 사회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런 이슈를 던졌을 때 몇 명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퍼센트로는 얼마 안 되는데 똑같이 예를 들어 1%라고 생각해 봅시다. 10,000명의 1%랑 우리 5천만 명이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그 중에 다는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 1,000만 명 중에 1%랑 그거 차이는 1000배 차이 나는 거예요. 10,000명이랑 1,000만 명이랑. 그래서 그 뭐 이런 걸 가지고 돈을 벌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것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다들 자기가 겪은 거에 대해서 그 선에서 얘기하는 거지, 돈벌이로 할 것 같으면 더 공부해서 더 자세히 이렇게 더 좋은 내용을 또 이렇게 공유를 하고 하겠죠. 그런 부분이 아니라는 거 잘 유념해 주시고 <laughs> 저도 마찬가지 뭐 제 구독자도 얼마 안 돼요. 그리고 뭐 영상 보는 사람도 그렇게 많지가 않는 걸로 보여요. 근데 이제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제가 최근에도 그런 영상을 뭐 어떻게 보면 이쪽에 저보다 선배라고 해야 되나? <laughs> 좀 다친 지 오래되신 분이 꼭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꼽았던 게 제 생각이랑 비슷하더라고요. 일기를 써라, 뭐 그런 것들인데, 아니면 메모를 해라, 이런 식인데 저도 그런 걸 추천해요. 자기가 이제 뭐 일기 혹은 뭐 크게 나간다면 이제 책을 쓸 정도로 내가 이렇게 재활해 나갔다, 뭐 그 정도로. 근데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책을 내서 누가 봐줄 정도면 아주 뭐 심오한 내용이 <laughs> 들어가야 돼요. 그냥 내 브이로그인데 책이다, 그런 거는 모수가 아까 예를 들었지만 1000명 중에 1% 뭐 이렇게 되면 수가 작다는 거예요. 책 사줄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돈벌이 수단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자기 자신이 어떻게 반성까지는 아니더라도 내가 뭘 했지? 내가 어떻게 재활했지? 그리고 한번 씀으로 해서 뭐 예를 손으로 뭐 쓰면 좋겠지만 <laughs> 이렇게 남은 한 손으로 이렇게 썼을 때 그런 기록들, 제 같은 경우 몸무게를 매일 잰 적이 있어요. 매일 몇 줄 안 적는데 그 첫 줄에 아침에 몇 킬로, 뭐 저녁에 몇 킬로 이런 식으로 적으면 나중에 그 숫자들을 쭉 모아 보면 제가 몇 달간 제가 어떻게 몸무게가 변해왔고 어느 시점에 어떤 운동을 해왔고 이런 것들이 이제 기록이 되면서 아, 내가 이렇게 살았구나, 그런 거가 좋더라고요. 기억도 나고 제가 아픈 입장에서는 그런 거를 지금도 그냥 생각하면 잘 생각이 안 나는 부분들이 많아요. 내가 그때 뭐 이거를 하게 됐는데 몇 개월 했지? 뭐 언제 했더라? 뭐 이런 식으로 되는데 적어놓은 기록들을 뒤져보면 다 나오죠. 그래서 그런 거 이제 뭐 그거 말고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거를 했으면 좋겠다. 저도 뭐 예를 들어 발목 경사대 운동을 내가 언제 알았는데 이걸 초기에서 알아가지고 초기부터 했으면 좋을 것 같았다. 나는 처음부터 안 했지만, 근데 그거를 뭐 늦게 알았다고 뭐 후회만 하지 말고 아는 순간 하면 된다 했죠. 아는 순간부터 빨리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것들 자기가 뭐 이렇게 두루두루 보시면은 공통적으로 하는 말들이 있어요. 공통적으로 아, 이렇게 해야 된다, 이거 하면 좋습니다. 물론 그 중에서도 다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가능하면 하시고 또 주변의 환경을 보시고 할 수 있는 것부터 하시면 돼요. 또 할 수 없는 것도 이렇게 기회를 보시다가 아, 이걸 보니까 이걸로 하면 되겠네. 그래, 그걸로 하시면 돼요. 꼭 무슨 좋은 장비에 설비에 누가 도와주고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아도 뭐 할 것도 많고, 그리고 결론적으로 결론적이라기보다는 결정적으로 한마디 드리면 어, 다른 분도 뭐 계속해서 그분은 뭐 그렇게 느껴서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처음부터 이렇게 해야 되는 것들을 지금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무슨 말이냐면 처음 아파서 병원에 가면 되게 기본을 많이 강조하세요. 물론 그거를 가르쳐 주는 게 디테일하진 않아요. 그냥 이거 하세요. 이게 좋아요. 저거 하세요. 좋아요. 이 정도인데 그것들 이것저것 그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고 예를 들면 되게 기본적으로 우리가 운동을 하잖아요. 정상인 사람들도 운동하기 전에 스트레칭을 해주면 좋아요. 그렇듯이 지금 저희도 아프고 나서부터 뭔가를 운동하기 위해서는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하시는 게 되게 좋아요. 저도 안 그랬던 적이 <laughs> 많은데 지금 다시 또 그 새삼 그렇게 좋은 걸 느끼고 있고, 또 그런 전체적으로 초반에 했던 것들이 좋았구나. 다만 그때보다 수준이 조금 더 좋아졌으니까 그 수준 레벨만 조금 높이면 되겠다. 그 정도고, 그리고 그동안 공부를 또 했잖아요. 제가 진짜 공부를 <laughs> 했다는 게 아니고 여기저기서 주워 들은 게 있으니까 그걸로 해서 아, 이걸 뭐 브릿지다. 그럼 브릿지를 어떻게 하는데 정확하게 엉덩이만 드는 게 아니고 엉덩이 들 때 배는 어떻게 해가지고 골반을 당기고 그 다음에 다리는 밀면서 발바닥으로 지면을 밀고 그걸 한다. 이게 되게 복잡해요. 한 가지 그냥 브릿지 그러면 되게 간단해 보이는데 상당히 힘들고 복잡한 운동이에요. 이게 우리 몸이 그렇게 하고 있었던 걸 다 잊었기 때문에 하나하나 그렇게 맞추다 보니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제가 최근에 느끼는 기본으로 back to basic, 기본으로 돌아가야 되는구나. 내가 뭔가 조금 레벨이 1단계 올랐다고 뭔가 멋진 거를 해야 될 거로 생각했는데 꾸준하게 그 베이직 기본을 열심히 하는 게 더 중요하구나 라고 느꼈고요. 저도 이제 그 부분 다시 운동기구나 뭐 이런 것들을 꺼내고 있어요. 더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그런 거를 많이 느끼고, 여러분들도 잊으셨다면 이게 시간이 많이 가다 보니까 잊어버리셨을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스트레칭이나 어떤 예를 들어 손가락에 자극을 준다거나 기본적인 것들, 여기 팔에 보면 전완근의 손이나 이런 데 중요하죠. 그럼 그런 거 마사지 해준다거나 종아리를 풀어준다거나 자기가 할 수 있는 건 최대한 자기가 하고 못하는 건 또 방법을 찾아야죠. 다른 분이 해줄 수도 있고. 아무튼 할 수 있는 데까지 하시면 돼요. 못한다고 안 한다고 이렇게 너무 한탄하지 마시고 할 수 있는 것만큼 할 수 있는 것부터 쭉 하시면 할 수 있는 것만 해도 엄청 많아요. 그걸 안 해서 그렇지 그거 그냥 앉아서 편하게 쉬면 되는데 그 쉴 때 주먹에 뭐 쥐고 이렇게 쥐었다 폈다 하는 것도 귀찮아서 잘 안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laughs> 그렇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좀 귀찮더라도 그런 거 하시면 좋아요. 제가 저한테 하는 말이에요. 저한테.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지만 사실 이걸 하면서 반성 아닌 반성을 하고, 아, 저한테 주입하는 거예요. 아, 이런 걸 해야 된다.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고, 여러분들도 이걸 보시면서 뭐 하면 좋지만, 아, 사실 <laughs> 구독자나 뭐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게 현실이고, 저도 의욕을 자꾸 잃어가고, 최근에 또 오랜만에 문자를 드려가지고 문자 내용을 받았는데, 그분의 문자 내용이 썩 제 마음에 들지 않더라고요. 좀 상당히 의욕이 넘쳤셨던 분인데 약간 의욕이 없어 보이는 그런 <laughs> 문자고 해가지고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좀 다들 화이팅 하시고, 제가 예전부터 계속 말씀드렸는데 뭐라도 하시면 내일이 조금이라도 다릅니다. 물론 그 차이가 얼마 안 될지 몰라도 조금씩 조금씩 더 발전해 나가면 남들보다 느려도 조금씩이나마 좋아질 거니까 여러분들도 인내하시고 화이팅 하시고, 오늘 뭐 이렇게 큰 주제도 없이 뭐 이렇게 <laughs> 나온 것 같은데, 아무튼 제가 오늘 드리는 메시지는 Back to basic. 길게 이것저것 내가 뭘 해야 되나 돌고 돌아서 보니까 원래대로 돌아가야 되는구나. 근데 더 열심히 해야 되는구나. 그걸 많이 느꼈고요. 여러분들도 명심하시고 처음에 했던 것들 결코 그게 뭐 얕잡아 볼 그럴 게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스트레칭 하시고 기본적으로 하시는 운동 더 열심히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거를 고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꼭 하세요, 저렇게 꼭 하세요 라는 말은 제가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가 중요합니다. 여기에 관한 운동을 하세요. 근데 이렇게 해보니까 좋습니다. 이 정도 저한테는 맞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 아니면은 아, 이게 나랑 좀 안 맞는 것 같다. 그러면 조금 더 변형하셔가지고 아, 이게 좀 더 맞는 것 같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오늘 뭐 이야기하다 보니까 또 영상이 20분 가까이 됐네요. 자, 화이팅 하시고 추운 날 건강 유의하시고 재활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